자, 오늘은 호치민 시내 투어. 여기는 호치민 유명한 성당인데 아직까지 공사는 언제 끝날지를 모르겠습니다.
아, 공사 중이지만 그래도 안에서 미사 집회는 하고 있네요.
하죠, 안에는.
아, 성모 마리아상이죠?
여기도 관광객들 많이 오는데 오늘은 조용하네.
응. 아, 저쪽에
이쪽 오고요.
뭐라 적혀있지?
성모 마리아상입니다. 이게 공사 끝나면 참 굉장히 멋진 성당인데. 자, 오늘은 성당은 이제 도장 찍었으니까 오른쪽 우체국, 중앙 우체국. 바로 옆에가 우체국입니다. 저 우체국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름이 부딘.
부딘 우체국이란 말입니다.
부딘. 부딘.
지금 뭐 곧 문 닫을 시간이 다 됐을 거예요. 한번 전체적인 모습 들어가서 쭉
굉장히 크네요.
저기 보면 연도가 써 있어요. 저기 보면 연도가 보일 거예요. 자, 이쪽으로 와보세요. 이쪽으로. 1886년, 1886년에서 1891년까지 공사했다는 얘기죠. 우체국입니다. 자, 들어가서 한번 쭉 구경. 아, 기념품 샵이에요. 한번 들어가 보세요. 기념품 샵.
예방.
기념품 샵들 한번 관광객이니까. 자,
本当にラストか。
기념품들을 많이 이렇게 판매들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능라, 능라.
아, 논나죠, 논나.
능라 이렇게 만들어놨네요. 귀엽게.
귀엽게 이렇게 장식품들, 기념품이죠, 뭐 기념품들.
Blue and red match better because the green one in Chinese is not good.
한번
The green hat.
It means like you get like a affair or something. Like the green hat in Chinese is not good. It means like your wife cheating or something.
자,
Your wife cheats on you or your husband cheats on you.
이런 거는 이제 우체국, 그거는 이제
I usually means wife cheats on you or girlfriend cheats on you. Like he's like having an affair with another man because of the hat.
우체국 그 모습이죠, 모습.
우체국 모습을 이제 형상화한 거.
You wear the green hat.
조그만 그거네요. 포도주 잔.
Yeah, so like in China, like
포도한 잔.
잔.
usually guys don't like to wear the green hat. Yeah, because it's like a bad connotation, like a negative meaning.
아기자기하게 이렇게 잔들도 만들어 놨죠.
잔들도 이렇게.
No, like it infers that your girlfriend.
보드카 잔, 보드카 잔.
Not will, but like basically.
또 안쪽으로 가서 또 쭉 있어요. 한번 밖으로.
Not.
아니, 이쪽 뒤로 쪽 다시.
이쪽으로.
Crazy thing, right? Chinese culture.
자,
이쪽으로.
한번 보면 저기,
This is the rice ball.
예, 저기 장식물 상징적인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조각 인형들 있잖아요. 조각 인형들 이런 거는 저기 그 수상인형극 할 때 이런 조각, 이런 모습으로들 나옵니다.
아, 수상 인형극.
예, 여기 보면 인형극 같은 거 그런 거 할 때 작게 이렇게 만들어 놨죠. 물고기 잡는 거, 물고기 잡는 통발 뭐 이렇게 이렇게 해놨죠. 여기서 선글라스를 왜 나오는가? 뭐 쭉 이쪽으로.
이게 뭐죠? 전화, 아, 옛날에 들어가서 전화했었던 뭐, 옛날에.
이게 뭐예요? 전화가 없네.
지금은 없고.
네, 지금은 없네요. 자,
직통전화.
모스크바,
모스크바 도쿄 직통전화. 뭐 그렇게 된 거예요.
도쿄, 베이징, 서울, 아이고, 프레토리아도 있고 쭉 있네요. 이게 이제 과거 속에 이제 흔적이겠죠?
지금은 이제 뭐, 이것도 기념품을 판매하고.
자, 여기 기념품도 있고요. 쭉 한번 들어가 보시죠. 여기도 기념품들을 많이 판매들을 하고 있네요.
기념품 판매자들이 상당히 많네.
거의 뭐 관광객들이 많이 오니까 여기는 지금 현재 업무를 보고 있습니다.
관광객 많이 오니까. 이제 업무를 보고 있네요, 실제로.
이게 재밌죠. 현재 업무를 보고 있는 아주 오래된 우체국. 자, 호치민 주석의 사진도 크게 걸려 있고.
직접 이렇게 업무를 보고 있습니다. 업무를 보고 있고, 저 반대쪽에서는
참 재밌는 모습입니다. 실제 업무도 하면서 기념품도 판매하고,
이건 재밌는, 잠깐만요. 여기도 이제 서양 외국인이 이제 사진, 편지를 이제 붙이나 봐요.
아, 이렇게 하고 있네.
저렇게 직접 붙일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참 재밌는 모습입니다. 기념품, 아오자를 입고 기념품을 판매하는,
아이고, 아우자이 유니폼 예쁘네요. 아, 여기서 판매하고 있네요.
한국 관광객들이라 피해줬어요. 여기도 뭐야? 여기도 뭐 있네요. 뭐.
옆에 하고 똑같은 거.
똑같아요.
똑같은 거.
워싱턴, 캘리포니아, 파리, 캔버라, 런던, 이렇게 쫙. 과거 속의 모습이겠죠. 역시 커피의 나라답게 여기서도 커피를 판매하네요. 또 그런 모습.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놨습니다. 한 번쯤 여행 오시는 분들은 오셔가지고 구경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이건 책갈피.
뭐 뭐요?
책갈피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 파네요.
책갈피.
이런 식으로.
예, 책갈피들. 자, 이 안에도 역시 똑같이 기념품들이,
대부분 다 공예품들. 수제 공예품들.
수공예품.
수공예.
이런 데 가서 그냥 구경 한번 하는 걸로. 조그마한 인형들, 목공 인형들도 있네요. 목각 인형들. 목각 인형들도 만들어 놓고, 부채도 더우니까 들고 다니라고 부채도 팔고, 아오자이,
어제 입은 인형들.
인형들이네요. 현재와 참 과거가 공존하는, 이거 오라클인가 보다.
아코디언.
아코디언?
소리 내면 이제 소리가 나오죠.
아, 소리가 나네. 음악이 나네.
아코디언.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 노래 나오네.
어이, 예, 예, 괜찮네요.
재밌네요. 자, 이렇게 한 번씩, 중앙우체국 아주 굉장히 오래된 우체국이니까 한 번씩, 오셔서 구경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위에 모습 한번 보여드릴까요? 위에도 정말 멋있게 해놨어요. 멋있게 돼 있어요.
어.
예. 위에.
층고가 굉장히 높아요. 높아요.
굉장히 높아요. 아주,
이 정도 층고 높이면 2층이 있을 법한데 없어요. 예, 여기 보세요.
굉장히 안에가 높습니다. 자, 호치민 우체국 한번 간단하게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습니다. 예. 서양 관광객들이 많이 오고요. 우체국, 저 성당이 언제쯤 다 되는지 저 궁금해, 저거. 자, 여기에서 한번 전체적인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면 좋겠는데 이게 너무 커가지고 카메라에 다 들어갈지를 모르겠어요. 자, 한번
이렇게.
전체적인 모습이 다 들어가지를 않아요. 너무 너무 커서. 자, 모습은 이렇습니다. 위부터 사진 찍으러들 많이 들어오네. 자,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5시 8분이 됐네요. 금방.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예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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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다. 저쪽 봐, 저쪽 봐, 저쪽 봐, 저쪽 봐.
완전히,
오케이. 사진들은 참, 참 진심이야.
아주, 아주 뭐, 보죠.
포즈를 아주 그냥 뭐, 아주 점프, 저 볼까?
<laughs> 걸어가면서, 워킹하면서,
사진 찍는 건 참 진심이야. 이 베트남 사람들 보면.
꽃까지 들고. 저 정도면 그냥 사진이 아니고, 기획 사진인데요.
이런 게 재밌어, 이런 게 재밌어.
저기도 또 사진 찍는 모습. 여기 이제 외국인 관광객들도 많이 와요. 한국 사람들도 되게 많아요. 자, 한번 좀 가보겠습니다.